안녕하세요. 세교 1등 부동산입니다. 2025년 10월 호반 라프리미어 세 번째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지난 영상과 비교하면 확연한 변화가 느껴지는데요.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외벽 도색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는 점입니다. 흰색이던 건물 외벽이 하나 둘 색을 입어가며 이제는 단지의 전체적인 윤곽이 뚜렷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현재 모습을 보기 전에 지난 영상 속 모습을 잠깐 함께 보시죠. 지난 영상에서는 모든 동이 상층부까지 올라가며 단지의 전체 윤곽이 드러나기 시작했었습니다. 외벽은 아직 흰색의 밑도장 상태였고 조경과 부대시설 역시 공사 초기 단계에 머물러 있었죠. 이제 이 모습이 얼마나 달라졌을지 25년 10월의 현장으로 함께 가보겠습니다. 이제 화면에 보이는 모습은 2025년 10월 최신 현장 모습입니다. 외벽 도색이 진행되면서 단지의 인상이 한층 또렷해졌습니다. 지난 영상과는 확실히 달라진 분위기 함께 살펴보시죠. 전면에 초평 중앙로 방향에는 단지의 주출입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차량과 보행자가 함께 진입하는 주요 동선으로 초평도 행정복지센터와 바로 인접해 있습니다. 반대편 발안로 방향으로는 부출입구가 마련되어 있어 단지 내부로의 접근성이 한층 높아졌습니다. 드디어 문주가 세워졌습니다. 웅장한 대리석을 입은 문주는 단지의 품격을 한눈에 보여주는데요. 출입부 상단에는 호반 라프리미어 로고가 새겨질 예정이며 양쪽으로는 석재 마감과 조경이 어우러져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주출입구 바로 앞에는 맘스존이 마련되어 있어 자녀들의 등하원이 한층 편리합니다. 맘스존 뒤편 주출입구 좌측으로는 지하 주차장 진입로가 위치하며 차량은 원형 교차로를 한 바퀴 돌아 지하로 진입하는 구조입니다. 커뮤니티 센터 중앙부에는 단지 내부로 올라가는 계단이 보이는데요. 이 길을 따라 올라가면 자연스럽게 단지 중심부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차량은 지하 주차장 출구를 지나 회전교차로를 통과해 부출입구 방향으로 나가게 됩니다. 부출입구 뒤편에는 근린생활시설 8개 동이 배치되어 있으며 그 뒤로 상가 전용 주차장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외벽 도색이 본격적으로 진행되며 단지의 인상이 한층 또렷해졌습니다. 기존의 흰색 밑도장 위로 메인 컬러가 입혀지고 일부 동에는 입면 패턴이 점차 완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세련된 회색톤과 밝은 화이트가 조화를 이루며 라프리미어 특유의 수직적이고 견고한 디자인이 한층 돋보입니다. 저층의 대리석 마감과 함께 길게 이어지는 수직 라인은 호반 라프리미어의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보여주는 요소로서 단지의 높이감과 세련된 이미지를 동시에 강조합니다. 호반 라프리미어는 우미린보다 한 톤 짙은 회색과 수직 라인을 강조한 패턴으로 보다 견고하고 도시적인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뒤편의 우미린과 비교하면 색의 깊이와 입면 디자인에서 각자의 개성이 뚜렷하게 드러납니다.
호반써밋 라프리미어의 단지는 열이 맞춰진 정렬형 배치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각 열마다 두세 개의 동이 나란히 배치되고 그 앞쪽에는 공원과 조경 공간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이러한 배열 덕분에 단지 내부 어디서든 개방감이 확보되고 남향 위주의 배치로 채광과 조망 역시 우수하게 설계되었습니다. 1901동 앞의 공간에는 노란색 구조물이 설치된 어린이 놀이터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당초 계획보다 규모가 다소 확대된 것으로 보이며 놀이터 앞쪽은 원래 주민운동시설이 예정되어 있었지만 현재 바닥의 형태로 보아 다른 시설이 들어설 가능성도 있습니다. 1902동 앞은 단지의 주출입구가 보이는 공간으로 넓은 커뮤니티 광장으로 조성되고 있습니다. 이미 식재 작업이 진행 중이며 완공 시에는 공원형 광장으로 꾸며질 예정입니다. 이곳은 1903동 앞입니다. 전면에는 수변공원을 품은 넓은 광장이 조성되고 있으며 그 뒤편으로는 어린이 놀이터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1904동 앞 역시 어린이 놀이터와 함께 소규모 공원 공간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하늘에서 수직으로 바라본 호반써밋 라프리미어입니다. V자 모양의 동과 동이 하나의 축으로 연결되며 단지 전체가 규칙적인 축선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중앙에는 어린이 놀이터와 주민 휴게 공간, 그리고 식재가 조성된 공원형 마당이 자리하고 있으며 각 동을 잇는 보행로가 식별이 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상공에서 보면 녹지와 건축이 균형을 이루며 단지의 완성될 형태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주출입구 바로 앞에는 마루고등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2026년 3월 개교 예정으로 호반 라프리미어 입주 시기에는 자녀들이 바로 이곳으로 통학할 수 있습니다. 고등학교 뒤편으로는 2025년 9월 개교한 마루초등학교가 자리하고 있어 초등학교와 고등학교 모두 도보 통학이 가능합니다. 아파트 앞에 초등학교, 고등학교가 나란히 위치한 학세권 입지로 자녀들을 안심하고 학교에 보낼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호반 라프리미어의 서쪽은 서부로와 맞닿아 있으며 이 길은 서탄 방면으로 이어집니다. 단지 바로 남쪽에는 2025년 11월 입주 예정인 우미린센트럴시티, 그 옆으로는 21단지 아파트와 2025년 5월 입주를 마친 한신더휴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4개의 대단지를 중심으로 마루초등학교와 마루고등학교, 그리고 이 지역의 중심 상권인 RA10블록이 단지 중앙에 위치해 있습니다. 한신더휴 뒤편으로는 탑동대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 다리를 건너면 오산천을 지나 오산IC와 오산역으로 이어져 도심과 광역교통망 접근이 편리합니다. 저 멀리 현대테라타워가 보이며 그 뒤편으로는 오산IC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현재 경부선 철도 횡단도로 공사가 진행 중인데요. 공사가 완료되면 발안로에서 현대테라타워를 거쳐 오산IC까지 직접 연결되는 도로망이 완성될 예정입니다. 전면 발안로 뒤편으로는 아파트 토목공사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 이곳은 A11블록 공공임대 우미린 단지로 2028년 입주 예정입니다. 화면 좌측 서부로 왼편으로는 넓은 논과 밭 부지가 이어집니다. 이곳은 앞으로 개발될 세교 3지구 예정지로 주택과 상업시설이 들어설 계획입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이전에 올려드린 세교 3지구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발안로 좌측으로는 현재 두 곳의 아파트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바로 2027년 입주 예정인 아테라와 힐데스하임인데요. 이 두 단지와 호반 라프리미어는 모두 벌음동 행정구역에 속해 있습니다. 힐데스하임 너머 지역은 향남 방면입니다. 이곳은 발안로를 따라 바로 연결되어 차량으로의 접근이 매우 편리합니다. 호반 라프리미어의 서쪽 그리고 힐데스하임의 남쪽에는 상제봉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높지는 않지만 완만한 언덕 형태의 산으로 앞으로는 도심 속 작은 힐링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주변 녹지와 함께 쾌적한 주거환경을 형성하며 단지의 조망에도 여유를 더해줍니다. 호반 라프리미어의 10월 현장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외벽 도색이 진행되며 단지의 윤곽이 조금씩 드러나고 주변 도로와 상권, 학교, 자연 환경까지 점차 하나의 생활권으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변화하는 현장의 모습 세교 1등 부동산에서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